어.
아, 매파 당하지 마!
네. 변현제 무조건 한단 말이야 형.
아!
아.
아, 이걸 당해? Zealot까지 뛰어오고 있는데 우리 14질 아니지.
드라 나오긴 할걸요 형?
아! 아, 장난치나 진짜로.
어어어?
아니, 매파 두 개는 그 ladder에서 양악할 때 당하는 거야. 아이, 야이 씨발.
아, 배터리?
지금 양악 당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거 윤줄 개 조수로 보는데? 너나 친록이요? 아 이제 윤중이 안 돼 나한테 씨발 진짜로.
<laughs> 나 아까 경기력 보니까 형 잘할 것 같아요.
나 이제
아이, 정우 형 이제 돌아왔잖아요.
아니 아니 어느 정도 돌아왔어 지금.
완벽해요 아까?
안 돼.
그러니까 아직 완벽하게는 안 돌아온 것 같긴 한데 돌아왔던데.
<laughs> 어 맞아 맞아.
아까 그 수철이한테 형 지더라고요.
<laughs> 아이 그 첫 스포는 소풀기억이지.
<laughs> 아, 근데 돌아오기만 하면 이제
인정, 인정, 인정.
그게 맞지.
돌아와야지. 다 돌아왔어.
아 잠깐만 잠시만요 여러분.
네. 아, 맞다. 자막. 쏘리요.
아, 네. 노서치로.
아, 예, 보다 주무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아, 매파 당하지 마! 매파 당하지 마!
아이 변현제는 무조건 한단 말이야.
매파 당하지 마! 아, 왜 그래, 왜 피해! 오.
변현제는 무조건 해. 변현제는 무조건 한단 말이야 형.
아!
아.
아, 이걸 당해?
아, 변현제는 무조건 하는데.
아, 이걸 당하냐? 씨. Zealot까지 뛰어오고 있는데 우리 14질 아니지. 대각인데.
드라 나오긴 할걸요 형?
아! 아, 장난치나 진짜로.
어어어? 얘는 좀 선 넘었지 윤중이 형.
아니, 매파 두 개는 그 ladder에서 양악할 때 당하는 거야. 아이, 야이 씨발.
아, 배터리? 아, 이건 진짜 이건, 아, 이건 때려야.
아, ladder 할 때 양악할 때 당하는 거라고 이거.
살짝 말리고 왔다.
지금 양악 당하는 거야 지금? 야, 배터리까지 지어가지고
아니, 너무
아니
zealot으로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거 윤줄 개 조수로 보는데?
볼만했네. 근데 씨.
아, 제발. 오케이, 도망가.
아니 윤중을 이거 개 조수로 보는.
아, 배터리 채우는 거.
오?
아니 이게 배터리 있잖아.
아, 배터리 존나 센데.
그러니까 배터리 써가지고. 그래도 아직까지 안 잡혔어. 이씨.
아아아.
아, 배터리, 아니!
와, 몇 번 채우는 거야?
와, 이거 제대로 양악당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Pylon!
나이스.
나이스 센스 좋았어.
이건 좋아.
아 그래 씨발 이렇게 지치가.
그래, 그래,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지. 그래,
야, 쟤 너무 잡아놔. 저건 또 뭐냐 pylon은?
이건 pylon 오버 아니야? 아, 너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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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악하듯이 하는데 게임을?
이건 뭐? 아니.
아니 무슨 그냥 아마추어랑 하듯이 하는데 ladder 게임?
와, 근데 다크다, 다크.
어?
로보 해야 돼, 로보.
로보
로보 지어야 돼.
아니, 윤중인데 무조건 로보야, 얘는.
가자. <unintelligible>
로보 지어야 돼. 이거 지어야 돼.
아, 얘 무조건 로보야, 무조건 로보. 얘 로보 유저야, 로보 유저.
말이 안 돼. 이거 넥서스나 게이트 꽂으면 안 되고
로보 해야지.
이거
아니
무조건 로보야.
근데,
이건 무조건 다크 할 거라고 생각해야지. 이거는 매파 꽂고는 다크가 무조건이야.
아, 근데 무조건 지금 지어도 완성돼요.
됐네 됐네 됐네.
아니 너무 좋은데 이러면
옵저버 나이스.
됐어 됐어.
괜찮아요 이러면은.
질 수가 없다. 나이스.
아, 이러면 괜찮지.
어디서 다크를 해?
아, 너무 이거는 물로 보네 사람을.
아이 진짜. 아 왜 자기가 갇혀. 아.
너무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윤중이를 마우스 페니스로 보는데?
음.
아니 진짜 너무 무시하는데?
선 넘었지.
아, 마우스 페니스로 봐, 너무. 같은 프로인데 씨댕.
어씨.
<laughs>
점중이 형이 또 스승 아니야 또. 변현제.
그쵸. 야 이러면 넥서스야? 와 너무 좋은데?
스승 좀만 잘 만났으면 우승 좀 했겠네.
<laughs>
<laughs>
너무 갈비지로 왔어요, 윤중이를.
예예예. 빼줘야죠, 빼줘야죠.
사업 안 된 것도 알고 있어요. 사업 안 된 거 알고 있어.
다 큰 거 알아. 다 큰 거 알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아, 알아, 알아.
옵저버 찍고 내 꽂고 그 다음에 또 트리플 가져가봐.
네.
지금까지는 진짜
옵하고 트리플 하면 돼 이거.
괜찮아요.
알고 있어.
좋아요.
좋아요. 무조건 다크다. 다크 온다. two dark 온다.
음. 옵저버 뛰지 말자. 옵저버 제발 뛰지 말자.
뛰지 마라. 대기 타야 돼 대기.
말도 안 되게 뛰지 말아요. 이러면서 리버 서포트 베이까지.
리버.
이거 3드라랑 이거 뭐야 다크로 죽일 생각하나?
아, 안 죽지.
저거 되나? 절대 안 죽지.
안 죽지 안 죽지.
뭐 이거 빙다리 핫바지도 아니고 이거.
옵저버가 없으면은 죽일라 그랬나? 봤어 봤어.
이건 선 넘었지.
다크도 보인다. 봤어 봤어.
도다리 나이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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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나이스.
나이스.
감사,
짤막.
감사.
감사, 감사,
감사.
뭐야 이거.
감사.
다크부터 죽여야지.
감사, 감사. 오케이, 드라점사
고맙고.
다크부터 잡아야지.
나이스. 너무 좋아. 앞으로 당겨.
아 끝났다.
아유,
끝났어 끝났어 게임.
진짜 이거 너무 좋다. 아이고 드라 다 잡네.
오보, 둘 다 뭐해?
어어어? 아 좀 땡겼으면 바로 다 잡은 거였는데 원래는.
아,
조금 아깝긴 해요.
이러고 근데 이러고 드라한다.
이래도 좋아요. 우리는 바로. 아, 근데 저 새끼도 그건데? 그냥 캐논 안 죽고 빼네.
그냥 드라한데 그냥 드라리버 해도 되겠는데 우리? 와, 완전 다.
우리는 근데 템 따라가면서 멀티 먹는 게 낫지 않나?
네.
근데 상계 드라라서 뭔가.
뭔가 리버 찍을 것 같은데? 트리플 째나 바로? 설마 이거?
근데 이거 째도 돼? 이거 3개 드라인데?
트리플 째.
와.
째도 돼?
째도 돼, 째도 돼.
와, 만약에 이거 바로 째는 판단.
3개 드라 막을 수 있어? 아, 근데 가서 보면은 보고 그냥 바로 게이트 늘리면 되겠네.
아니, 보잖아. 보면은 안 지면 돼. 보면은, 안 지면 돼. 그렇지.
자자자자자자.
응, 알고 있네, 알고 있네, 알고 있네, 알고 있네, 알고 있어.
보면 안 지면 돼. 그렇지.
오, 나이스 나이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옵저버로 봤죠, 드라 숫자를.
에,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요.
아, 이거 아는데도.
이러면은 민철이 말대로 리버 하면 됩니다.
와, 근데 뭐야? 6시째 버렸네?
6시를 째버렸네.
6시 판단 너무 좋아요.
근데 다크 여기 있는 거
다크도 잡는다. 나이스. 다크도 잡았다. Nice! Nice. Dark 잡아버리기.
크 지렸고요.
드라군도 자만해서 오는데 딱.
아, 게이트 늘려주자. 이거 게이트 늘려줘서 다 드라스자 맞춰줘.
와, 이거 너무 베스트 상황인데?
좋아요.
그렇죠. 팔드라 대 팔드라.
점중형 한 건 해주나? 바로 다크가 우리 템테크 타죠?
오, 너무 좋아요. 야, 근데 리버를 할 거면은
오, 움직임 뭐야? 오, 6시 올 거 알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너무나도 베스트 판단만 하는데?
나이스.
잘하는데? 아, 윤중이 화났어 방금. 자기를 아마추어 대여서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무시당하고 있었잖아 방금.
근데 이건 좀 약간 선 넘었지.
이거 너무
선 넘었지 살짝.
아니, 선 넘었지.
무시당했어. 이거는 말도 안 돼.
그 pylon 두 개에다가 배터리는 선 넘었지.
그러니까 pylon 두 개의 배터리는 진짜. 한시 몰몰?
몰래 멀티?
잠깐만, 몰몰?
저것도 변수긴 한데
와, 이거를 판단하네 이거.
아마 정찰할 거예요.
변수긴 해, 저 몰몰.
아, 근데 미벌 먹는 척한다. 저 쥐새끼 같은 놈.
와,
와, 미벌 먹는 척을 하는데?
생각 못 하겠는데?
설마? 이거는 좀 한번 유리하니까 한번 훑어봤으면 좋겠다.
한번 보자 이거.
근데 무조건 훑는 게 좋거든요. 유리할 때는.
한번 보자.
굳히게 해야지. 유리할 때 한번.
아, 이거 안 보고 할라나? 게임? 보고 하자. 보면서 하자.
게이트 6 게이트.
리버기지 지어만 놓고 안 뽑았네. 다 보고 있어가지고 상대 탱 가는 거. 우리는 이러면 아칸 찍으면서 다크아칸 만들어 놓으면 돼요.
아, 근데 이거는 현재도 할만한 것 같아. 이게 캐논도 아예 안 받고 한 그거라서.
그러게요.
완전 다크 배제하고 한 거라.
그러니까 몰래 멀티를 발견을 해야 돼.
모르면은 빡셀 것 같은데, 게임?
야, 이거 알아야 돼.
이건 빡세고.
Probe 보낼까요? 설마? Probe 안 보내겠죠?
안 보낼 것 같... Probe 하나가 나가려고 나가는데? 일단? 이거 설마 4넥이야, 이거?
아, 우리 산핵 지으려는 것 같은데?
아, 나간다, 나간다.
아니야, 아니야. 서치한다. 와, 서치한다, 서치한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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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간다, 간다. 한시 간다, 한시 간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 봐야지.
김윤중.
보면 게임 터지잖아.
말이 안 되잖아 플레이가.
어 아.
아, 아이씨.
어디가? 짓고 가.
아니 근데 현재 판단이 난 이상한데?
짓고 올라가. 짓고 1 시 가. 짓고 1 시 가.
현재는 왜 다카칸 하는 거야?
한시가 받고.
아, 다카칸한테 피드백 쓰려고 현재는.
네.
그런가 보네. 아, 한시 안 보네. 아.
가야 되는데.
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셔틀은 걸렸다.
아, 셔틀 이거 템인데?
셔틀은 봤다.
이거 템이에요 템?
셔틀은 봤다. 셔틀은 봤어요.
드라군 앞마당 드라군.
자자자, 포지션 잡고.
너무 다 가면 안 되고. 나눠서 가야지, 나눠서.
어.
아, 근데 한시 몰머리.
아 이게 씨.
와, 한심하면 큰데 저거.
어? 옵저버. 아. 어 봤다. 봤다. 옵저버 봤다.
다카칸? Probe 봤잖아. Probe 가는 거 봤는데? 방금?
옵저버 봤어. 프로 봤어. 프로 봤어.
아니 못 봤나?
아니 봤어요.
Probe 가는 거 방금 못 봤나?
이거 화면만 봤으면 봤어. 무조건 봤어요.
아, 윤중이도 봤다고?
모르겠어.
화면 아까 옵저버 돌리고 있긴 했었어요.
근데 그건 모르겠어. 우리는 봤는데 이 형은 못 봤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옵저버만 봤을 수도 있잖아 딱 그냥.
아, 근데 모르는 거 같은데?
아, 못 봤네.
1시에 probe 보냈어.
설마.
6시.
6시 제발 털리지 마라.
아 이러면
한 번만 해줘, 좀.
아 윤중이 형 제발요.
한 번만. 아니, 3시로 안 오고 지금 6시로 생각은 해야지. 근데 이거는 본진으로 안 왔잖아.
윤중이 형 이거 빼자.
이거 생각 안 한다고?
빼, 빼, 빼. 빼, 빼.
그래도 반응은 빨랐다. 반응은 빨랐어요. 반응은 빨랐어.
반응 너무 좋았다. 반응 너무 좋았다.
반응 좋았어. 나이스. 잘했다.
질러 1 시로 한번 그냥 돌려봐 그냥.
아, 근데 1시.
아, 근데 왜 이렇게 소극적이야? 우리가 좋은 상황인데.
아니 유리한 상황 때 우리 약간 좀 대범하게 해야 되는데 대범하지를 못하네.
아. 셔틀 잡았다!
오 네.
나이스!
땄다, 땄다.
나이스.
나이스.
셔틀은 땄는데, 이제 그 1시, 1시 멀티랑 이제 미멀 돌아가고 있어서.
아 이거 물량 미치겠는데.
아니 근데 나 현재랑 윤중이 게임 많이 봤거든? 한방 싸움을 근데 윤중이가 존나 잘해.
그렇긴 해.
음.
점중이 형 잘하긴 해. 지금 이제,
푸프 한방 싸움 못 잘해.
인구수는 지금 앞서거든요, 진짜?
상대는 발질 안 됐고 우린 발질 됐고 업그레이드는 아 투포지인데 원에만 원만 돌아가고.
인구수는
봐.
많이 앞서는데.
그냥 좀. 아, 한시도 있고 다크로 막아놓으려 한다.
어 먹네.
와, 씨.
아, 쥐새끼 같은.
어?
생각 못하겠다, 아예.
어디가? 아.
근데 지금 앞설 때 지금 가서 이득 보면은 유리해질 텐데, 많이.
유리한. 그니까. 그냥 200 빨리 채우고 그냥 가겠다 마인드 같아.
뭔가 약간 <unintelligible> 생각해야 되는데.
하는 꼬라지가.
우리 투포지 돌아가고 있긴 해요, 이게. 지금.
자 이거 질러 빼자.
그니까 12시 피해서 한시로 제발.
이제 빼. 가 봐. 아 안 가네.
아유.
4칸. 우리 템 아예 안 하나 보네. 일단 우리 200 거의 다 찼다. 183대 136에 인구수는 개 앞서.
개 앞서요.
근데 한번 갈만한데 그러면 이러면은 이제 가자 한번 갈무리 해가지고.
갈만하지?
아, 근데 이제 폭발한다, 이제 근데 현제가.
아까 투악한 찍었다. 이거 개 많다. 진짜 많다. 공이업 가겠다.
갈만은 해. 갈 것 같긴 해.
갈만해, 진짜.
이거 투악한 찍었다는 것은 간다는 거거든요.
인구수 30 차인데 가야지 이제. 다카칸도 저 상대 있다. 잘 사야 돼 이따가.
박박한도 봤다.
저 우리 다카칸에 근데 피드백, 다카칸 피드백 걸려가지고 뒤지면 우리 대참사긴 해.
가서 먼저 그냥 걸어준 게 좋아.
<coughs> 가자.
가자 이제. 가야지 가야지.
존나 많다. 존나 많다.
200인데 가야지.
존나 많아. 개 많아. 진짜 많아.
한시 알고 있나?
다카칸 뒤로 빼놔.
모르나? 다카칸 좀 천천히. 다카칸 조심해.
다카칸 뒤로 빼놔야 돼.
한시 안 와본데? 아니야? 아, 아닌가 모르는 거 보네. 가야지. 근데 우리 이거 더 이상 있으면 썩잖아 우리 병력이.
아, 셋이. 가, 그냥 공격 가.
아니, 우리 가야 돼. 폭발했을 때 한번 가자. 지금인데?
가야 돼. 지금 상대 200도 안, 우리 200인데 가야 돼 진짜. 가서 싸워야 돼.
공 2업 되나? 아 잠깐
공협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잠깐, 셋이
피드백 하려고 한다. 피드백.
피드백!
안돼.
견제당해서 피드백 했다.
아! 아이씨.
아, 피드백 맞았어? 아유,
아이.
이제 한시 본다.
그거 아니야?
한시 이제 보는데?
야, 이러면 한시 깨고 천천히 해봐. 한시 맞다.
근데 지금 깨는 거
지금?
지금이라도 깨야 되지 않나?
12시? 엇갈리면
아, 그냥 캐논 집게 하고, 그냥 캐논 집게 하고 12시 깨고 천천히 하자.
근데 안 좋은 거 아니야? 우리?
엇갈리면 안 좋은데? 엇갈리면?
다 나왔는데?
우리 12시로 왔잖아. 엇갈리면 안 좋은데?
아 잠깐만.
야, 1시 아니야.
아니씨, 그걸로 왜 가?
토스가 못 깨.
그걸로 왜 가?
아.
아니, 우리도 우리 나가, 뭐해?
아니, 쥐꼬리로 가고 있어.
개망했는데요?
뭐해?
아 뭐해?
뭐해?
아.
아니, 센터 시야 하나도 안 잡아놓고 저런 플레이를 한 게 맞아?
에?
이게 맞아? 진짜로? 이 플레이가?
아 맞네.
아, 엘리전 간다고 이러고? 상대 한시 있잖아. 졌는데?
한시 있으면 이거 없잖아.
아, 잠깐, 우리도 미멀에 캐논 좀 있긴 해.
아니, 근데 진 거 같은데?
졌어요.
아,
상대는 저 본진에서 막을 수 있잖아. 인구수가 200이 아니라서.
아니 왜 주병력이랑 왜 아 아쉬운데?
아니, 이게 왜
아 설마 없어? 다크 때문에 다 썰리는데요?
옵저버 없어?
옵션 없다. 아 졌다.
옵저버 없다. 아야, 센터에다가 있어.
아 있다, 있다, 있다. 위에.
아,
상대 우리 다크 뭐해?
깨고. 아니, 깨고 막으면 돼. 야, 인구수 차이 엄청 나는데?
그러긴 해.
인구 차이 많이 나요?
와서 막자. 우리 게이트 엄청 많긴 해. 와서
막으면?
야, 아래 캐논도 다 빨아먹었어.
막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캐논 다 빨아먹었어.
진짜.
막으면 이길 것 같은데?
와 캐논 다 잡았어. 다크 존나 잘했어.
아, 이겼다. 야, 이겼어. 진짜 믿어봐.
이긴 거 같은데? 이러면?
아니 우리는 멀티가 존나 많네.
어어어.
이겼다. 안 돼.
우린 두 군데가 더 돌아가잖아. 한 군데 더 돌아가네, 그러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아, 죄송해요, 윤중이 형. 형님, 제발 잘 싸워줘요, 형.
아니 이거 근데 드랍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있어가지고 이거 템 끊자.
드랍 뽑아야 되나?
다카칸 가가지고.
나이스 스톰. 스톰
일단은.
근데 피드백 한 방 해.
네가 쓴 거야? 방금 스톰 뭐야?
피드백 한 방 해. 피드백 한 방.
어? 아, 근데 템 마나가 존나 많긴 해.
피드백 한 방 해.
세 방씩 존나 많아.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렇게. 한 번 더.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많은데? 언덕 위에 그냥.
너무 많은데? 스톰이?
인구 50 차이야. 40 차이야. 괜찮아.
본진에 3질, 넥서스 쪽에 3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2업이네.
아카를 왜 때려고 있어 임마.
아, 스톰 좀 피해봐.
집중해, 집중해.
야, 얘 본진 싸워 좀. 본진 냅둬. 아, 이겼다 이겼다.
형, 인구수 차이 이제 안 나는데?
아, 이겼어. 우린 멀티가 이제 두 개 돌아가잖아. 상대 하나. 우리 이러고 앞마당 다시 지으면 우리 세 개.
그렇긴 하지.
그리고 안 돼, 안 돼.
아, 우리 업그레이드 3, 2업도 눌러놨네.
안 돼, 안 돼.
상대는 2업만 돼 있고 이제 업 돌리고 있는.
나이스 김윤중.
오케이.
야, 윤중이 형 이거 프로 잡아주면 우리 너무, 너무, 너무 좋죠.
잡아주나? 점중이 형 오늘 한번 보여주나?
아, 본진 캐논이 너무 좋았어 저거.
본진 캐논 잘 지었다.
판단이 되게 좋다.
삼룡이에도 캐논 잘 지어놨어가지고.
아, 근데 뭔가 아직,
우리
우리는 조합이 안 깨졌죠? 상대는 한번 깨졌다고 뽑은 거고.
아,
2, 4, 6, 7, 2, 4, 8, 9.
랠리 바꿔주고 저거 다 템 나오는 거 아칸 만들어주고,
그렇죠.
옵저 다크 센터 다크도 잡아주고,
자, 다크도 땄고.
나이스, 나이스.
옵저 속업도 돼있네.
옥저 속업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케이.
시야 다 따고 있고요.
질 사이즈가 없다. 질 사이즈가 없어.
이겨줘야지.
그죠?
앞마당 가스 지어놔 미리.
지연아. 돈 많다.
하, 이긴 거 같은데 다 온 거 같은데. 템 하나 잘라주고 질럿으로 점사 잡아줘.
우리 아마 3위업 되고 갈 것 같은데?
나이스. 그러겠네. 3일 되면은.
근데 안정적으로 할 것 같아요. 근데 와, 현재도 존나 쨌든다. 지금 넥서스 하나 더 뽑네.
와, 근데 센터 저 4다크 뭐야?
와, 사다크 귀엽다.
업이 너무 좋아서, 우리가 업이 너무 좋아서.
변내기 사다크 너무 귀여워요.
큐티 큐티.
뽀록 한번 노리는 거죠?
들어오나 어디?
야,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우리 병력이 너무 많은데?
우리 로보틱스가 없다.
어?
상대
우리
아, 로보틱스 깨가지고 그거 노리고 있네, 변현제.
노로보라고요?
로버가 없구나.
아.
아, 나 이 쥐새끼 같은 놈.
로복 지어야 된다.
아, 옵저버 커트.
옵저버 어딨어?
로보 지어야 돼. 이거 안 지으면은
불안해 조금.
옵저버 어디 있죠? 옵저버, 아, 이거 하나 있네.
저 하나밖에 없지.
우리 게이트 쪽에 병력 있어. 그것도 데리고 오고.
아, 센터에 2개, 센터에 하나 더 있네. 센터에 하나 더 있고.
아니, 저기 뭐야, 게이트 쪽에 병력도 데리고 오고.
현재도 똑같이 옵저버 없는데? 현재도 딱 로보 없는데?
그러네.
12시 내 깬다.
현재도 똑같이 없어.
12시 내 깼다. 이건 깼지 이거는.
네, 이거 깼어요?
나이스. 우리 이제 3위업 돼요, 이러면.
Zealot 딱딱해서 안 죽죠. 오케이.
그렇지.
가자 이제.
딱딱 딱딱 딱딱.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근데 괜히 이거 저 다크에 옵저버 잡히고 막 아니지? 그런 상황 안 나오겠지?
그거 아니지, 요즘?
아니, 말도 안 돼요. 선 넘었지. 우리 업그레이드.
가자.
아, 상대는 3, 우리는 2, 1.
들어가자. 옵저버 컨 해야 돼.
들어가. 야, 5.5 컴마.
옵저버 컨 해야 돼. 옵저버 컨 해야 돼.
조심해요.
조심해야 돼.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옵저버 컨.
5.5.
옵저버 돌린다 돌린다.
아, 정수 존나 오케이, 우리 2업 갔어.
돌린다. 나이스.
근데 옵저버,
자, 옵저버에 잡혔어요, 배터리.
옵저버 잡으려고 그랬어. 쟤 방금. 쟤 observer storm에다 잡으려고 그랬어.
나이스요.
나이스! 이걸 잡아줘?
나이스.
점중형 한 건 해주는구나.
윤중. 잘하네, 윤중이 형.
3, 2업 돼 있네. 2업. 아, 옵저버 잡혔다.
그래, 아니, 3pylon 그 배터리는 선 넘었지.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 좀.
그건 아니지.
잘하네.
근데 다크 하나에 있어서 막히나? <clears throat> 근데 뭐 내 까고 막히면은 의미 없을 듯?
그죠? 인구수 80 차이, 70 차이.
에.
끝났죠?
너무 뷰트.
뛰어와요 병력. 로보 지었다. 로보도 지었고.
귀요미야.
로보 지었고요.
우리 3, 2업에다가 상대는 그냥 공선 뭐 끝. 옵저버 없나 우리 이제? 남아있는 옵저버가 없나? 아, 옵저버가 없네.
아, 변내기 너무 아쉬운데요? GG 타이밍이 너무 아쉬운데요?
그러게요. GG를 안 치네 이거를.
아쉽나 보네.
한시 이거 맞아 근데? 아, 맞네. 가자.
가자, GG 받으러 들어가, 그냥.
가자. GG 치자 이제. 변현제 변내기 3-2업 질러 안 죽어요.
진짜 이제. 너 빈집 오는 거만큼 나와 있어, 우리는.
끝났다.
오케이, 좋았다.
너무 좋아요.
넥점사.
안 나가니?
넥점사. 인구수 거의 뭐 70 차이.
1.4 너무 좋아요.
넥점사 nice.
예. 받아들이.
Dragoon 죽어도 돼요.
어?
죽어도 돼요. 죽은 만큼 나와있어.
다 죽어, 다 죽어. 너무 많다, 병력이 너무 많아. 압도다, 압도.
앞마당 probe 4마리 파고 있어. 이거 안 나가?
<laughs> 이건 나가고 싶을 만한데.
아이 진짜 왜 그러냐? 이거 나가줘야지. 근데 점중이 형한테 지기 진짜 쉽나 보다. 나도 이 마음 뭔지는 알아.
그니까.
근데 나도 점중이 형이랑 할 때는 내가 졌다라는 걸 인지해도 웬만하면 안 나가고 싶긴 해.
인정.
나이스!
오케이, nice.
왜 이렇게 잘해?
아자딸! 아자딸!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형님.
메모리!
너무
네.
아, 말끔했네.
아니, 현제가 너무 물러보던데?
이 새끼가 사람을 조수로 봐버리네.
재영 SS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laughs>
투팔론의 배터리는 아니지.
아, 이 새끼가 진짜 장난하는
그러니까.
형 은근 현재한테 다리기네.
것도 아니고.